네, 지금 안동에서 유명한 월영교로 왔어요. 네, 이제 우선은 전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랑 우선 한번 가볼까요? 아, 이 다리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다리라고요? 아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목재로 만든 다리 중에서 제일 긴 다리라고요? 그럴 것 같아요. 엄청 긴데 저기까지잖아요, 언니. 그죠? 아니, 저기도 이- 이- 연결되어 있는데? 지금 지나가다가 여기 낙동강 이렇게 강변 옆에 이렇게 핑크 물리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지금 잠깐 들려봤어요. 근데 진짜 이렇게 만지면 막 부서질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핑크 같기도 하고 가까이 오면 보라빛도 띠고 참 희한한 거네.
<laughs> 안 보이네. 아니 근데 가까이 오니까 핑크색이 안 나는데요? 약간 보라색이 아니에요 이거? 내 눈이 이상한 건가?
나도 여기 지금은 약간 보라색으로 보이고 아까 저기 위에서 봤을 때는 진짜 완전히 분홍색이에요.
그쵸? 신기해요.
약간 핑크색처럼 보인다.
작년엔가? 작년, 재작년에 한번 요- 이런 데 가봤는데 거기는 되게 어설프게 나서 별로 안 이뻤는데 여기는 <gasps> 어머 완전 빼곡하게 엄청 수두룩해. 보이는 나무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기지 않았어요? 나무가 이렇게 거치 뻗어야 되는데 얘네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뻗고 있어요. 어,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계속 이렇게 연... 신기하다. 이 도산 서당에서 식수로 사용하던 우물인가 봐요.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. 보통 우물이 엄청 깊거든요. 이거 옛날에 막 두레박으로 이렇게 <laughs> 물을 떠서 퍼내고 해보셨어요? 그런 거? <laughs> 두레박 탁 그냥 이렇게 이거 요령있어요.
그치.
두레박도 그냥 이렇게 떨구면 물이 안 퍼지거든요.
음,
탁 던져야 이제 얘가 싹 이렇게 해서 떠내고.
맞아.